출발. 제주도 도착해서
유명한 참나무 숲길이라 해서 제주도에서 정평난 숲길입니다. 거기가 바로 교래리예요, 교래리. 그래서 비교를 많이 합니다. 뭐 비자림은 비자림 나름대로 또 좋고, 사려니 숲길은 사려니 숲길대로 좋고, 길이 잘 나 있어요. 그래서 뭐 사려니 숲길도 사진 찍기 좋고, 여기는 뭐 꼭 봄가을 아니라도 산계절이 굉장히 좋아요. 비가 살짝 뭐 가랑비나 이슬비 정도 올 땐 비를 막아줍니다. 비가리 역할도 해요. 그래서 뭐 아까 처음에 비자림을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일단 비자림에도 이동하긴 하는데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걸으셔야 된다는 거. 제주도 투어는 차 타고는 못 다녀요. 그래서 항상 복장은 간편하게, 내일 나오실 때도 마찬가지. 복장은 간편하게, 신발은 될 수 있는 한 편한 신발.
비자림. 천년의 숲 비자림. 와.
저기 더 옮겨야 되겠다.
아니, 유나 그만큼 안 들어도 돼, 다리.
이다.
다리 내려. 네 엄마가 지금 다리 올리라 그랬다고 지금 삐져갖고 지금 다리를 이마에 올리는 거 아니야? 어?
그냥.
그냥.
아빠, 왜 윤이는 사진 안 찍어줬다고 팍게 하?
아. 어?
왜 윤이만 안 오라고 했는 거야?
미안해. 아, 냄새 좋다.
다시는 우리 찍어줘.
어? 윤이 삐졌어? <laughs> 됐어. 야, 이걸 보는 사람들이 내가 얼마나 힘들게 조서윤이 유튜브 유모차를 끄는지를 사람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찾는 게 더 중요한 건데.
개인의 그래, 수구리.
저, 됐어.
뭐 소원 빌었어요?
찍지 마! 찍지 마! 절대 찍지 마!
자,
절대 찍지 말라고!
절대 짓지 말라고.
어디 가요? 유준, 사진 찍을
유준아 빨리 와. 그 지뢰 있는 거 아니야? 지뢰. 지뢰.
이유준 사진 찍을 거라고 빨리 와.
윤아 거기 서 있어. 거기. 저기.
아니다 지금은 난리다 아니다. 여기 와. 나무 앞에서.
저 윤희도 저기 서고. 윤희 저 유준이 있는데 가봐.
거기 딱 서.
응, 빨리.
이거 돌을 밟고 댕기노. <laughs> 일부러 밟고 있는 거야 이제. 딱 서, 유준아 가만히 서 있어 거기.
엄마 뭐 재미? 엄마 재밌어.
이 험한 산을 지금 유모차 타고 가시겠다고.
땡기 땡기 돌아왔어. 아니 나 좀 아파. 무릎 아파.
무릎 아프다 이제.
내려.
그 집에 그럴 사람이 없는데 뭐.
다 따라왔네. 하나, 아빠랑 건배. 자.
얼굴 빨간데? 취한 거 아이가? 이거 잘하던데.
배 아파?
서로 마주보고 앉아. 마주보고 서로 마주보고. 나 머리 들어갈게, 머리. 여기 머리 하얀 머리에. 찍어요. 하나, 둘. 올라갈까?
되게 자유로운. 모르겠는데? 이거 뭐 맞아? 이거 뭐 맞아? 이거 긁었지? 언니야.
잡아주세요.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친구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댄스 파티. Let's 네.
우와.
빙글빙글 빙글빙글 라바 친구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댄스 파티 스위트 캐로셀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파티를 즐기기 위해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시거나 벨트를 푸시거나 자리를 이동하는 위험한 행동 삼가해 주시고요. 지금처럼 바른 자세로 앞에 있는 손잡이 꽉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고 귀여운 애벌레 라바 친구들이 함께 살고 있어요. 라바 친구들은 언제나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아주 사이좋은 친구들이랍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 동네 로터리 파크에서 살고 있는 드렁큰 베어에게 새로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너희들 그 소식 들었니? 세상에서 가장 크고 맛있는 소시지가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아니 글쎄 그 맛있는 소시지가 세상에서 단 3개뿐이라지 뭐야? 나는 꼭 소시지를 찾고 말 테야. 너희들도 어서 서둘러.
어떤 가방?
내 이모가 또 혼나면 어떡해?
<laughs> 어. 유나, 그럼 저 가방 살까? 저 가방 살 거야?
네, 들고 다니기 힘들어.
저거 맞잖아요. 윤희가 작아갖고. 오늘은 이것만 사자. 내일도 있잖아, 내일도. 아, 우리 딸내미는 걷지를 않아요. 아침 조식.
오설록 전망대. 오설록에 있는 커피숍. 어? 말타로 1시간 더 가야 돼. 문 안 닫어. 문 안 닫어. 밤 되면 문 닫는데 지금은 낮인데 하늘 봐봐. 맞지? 녹차밭. 오설록 녹차밭. 아, 진짜 이쁩니다. 하늘도 오늘은 하늘도 이쁘고.
세로로 가로로. 어항에 넣어야지. 알았어. 소연이 어부들래?
어린 햇살 아래서 뛰어놀곤 했었던 가쁜 숨결
<laughs>
굽히신 골목 지나 길을 따라가 보면 같은 기억.
내가 딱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네. 산길 달리는 거. 어. 원래 내 시골에 있을 때
어른이란 시간.
이거는 헬멧이 움직이지 않게 좀 타이트하게 조여주시고요. 이렇게 몸으로도 할 수 있죠. 근데 얘는 몸으로 방향 조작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핸들 잡으신 상태에서 한 손은 밀고 한 손은 당기고 밀고 당기고.
네. 이거 고동도 있다, 고동? 고동도 있다. 요, 걔도, 이것도 있어, 이거. 조개.
이거.
소라게, 얘도 소라게야.
이거는?
얘는 조개. 야, 조개. 이거 소라게 있네, 소라게. 나 다시 넣어줄까?
저기 보이는 게 성산 일출봉. 유준이.
소라게가 움직인가 봐.
가자 이제 얘들아. 그래서 아니 가야 돼. 엄마 저기 있다. 빨리 가자. 빨리 빠진다. 미끄러져. 동영상인데. 그래. 사진도 찍어줄게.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동영상도 같이 하고 있어.
동영상 촬영인데.
흑돼지 오겹살. 윤희 일로 봐봐. 꼭 잡고 있어야 돼. 겁먹지 말고.
너무 예쁘다.
하영이 열받음. 마시지도 못하고 쏟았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 돼. 우리가 인사하다.
국물이 맛있겠는데?
아니, 깔치도 맛있다.
어.
정말 준거 있잖아요, 우리한테.
이모 라면 2개 주세요. 알았죠, 먹을 거야?
시래기.
너무 맛있어요.
깔치 맛이